없나이다. 항변했다 그래서 항변. 대들었어요, 예수님에게. 아, 죽기는 왜 죽습니까? 예수님 죽으면 안 됩니다. 왜 죽으려고 하십니까? 우리 민족도 살리고 우리 예수님이 등극하셔야지 우리들도 한자리 할 것 아닙니까? 이 뜻이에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이름 관심 없고 도리어 사람의 일에 관심이 있다. 관점이 달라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는 생각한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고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이 땅의 관점을 가지고 할 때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했습니다. 사탄이 돼버린 거예요. 사탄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탄의 생각에 사로잡혀버린 것이에요. 이 관점이 달라버리게 되면은 사탄 짓이죠.
아멘.
교회가 사탄 짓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토록 사랑을 받고 이적과 표적을 보고 다 예수님에 대해서 쫓아다닌 베드로, 그의 고백은 조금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십니다 하고 했는데 단 몇 분이 지나지 않아서 그는 책망받는 사단이 돼버린 거예요. 사단아 내 기름이라. 사단아, 베드로가 사단이라는 뜻이 아니라 사단의 일을 하는 베드로 너야, 이 말씀입니다. 사단이 아니라 사단의 일을 하고 있다. 사단 짓을 하고 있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바라볼 때 관점이 달랐어요. 이 땅에서 수많은 무리들이 수백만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무리들이 모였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벗어나 버린 거예요. 한국교회 본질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뀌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세상을 봐야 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데, 그래서 십자가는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미련해 보이는 것이고 관점이 달라요.
아멘. 아멘.
구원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할렐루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내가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십자가 외에 내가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내가 자랑하지 않기로 했다. 우리 임요한 목사님 항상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메시지를 달고 다니시는 것이 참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예, 오직 예수죠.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하고 다니시겠습니까? 우린 천국의 소망이 있고 우리 이 땅에 있어도 우리의 소속은 하늘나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잠시 잠깐이면 오실 주분이, 그분이 우리 오셔서 심판하시지 않겠습니까? 잘했다. 이 거지 나사로와 부자는요, 무엇이 다릅니까? 부자는 날마다 이 땅에서 연락하고 잔치하고 배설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칭찬도 받고 인정도 받은 사람이에요. 단 한 가지, 너는 고난을 받지 않았네. 고난을 받지 아니했다고 딱 하나의 고난을 받지 않았다. 이 둘 다 죽었을 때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있었지만 그 거지 나사로를 조롱하고 멸시한 부자는 지옥불에 들어가서 물 손가락에다 찍어서 내 입 좀 축여달라고 하는 비참한 그런 이 땅에서의 가지고 있는 외모, 이 땅에서의 보이는 모든 것들이 우리는 전부가 아니야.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과연 내가 무엇을 받을 수 있는가? 예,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좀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설사 죽을지라도 우리는 고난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고난은 남을 위해서 내가 양보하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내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내가 권리를 가지고 살 수 있지만은 나는 권리를 포기한다.
네.
이것이 고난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권리, 내 마음대로, 이것은 자유가 아닙니다. 너희가 서로가 종노릇하는 데 쓰기 위해서 자유를 주신. 아멘. 그래서 우리 참으로 이 종려주일에 대한 참된 의미를 알고 예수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예배를 받으실 분이시다. 예배는 하나님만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의 관심은 하느님 나라에 있고 하늘나라에 우리를 또한 그곳으로 인도하시고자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이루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외모로는 세계 제1등 가는 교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고난을 받아라. 고난이 없다. 편하고 안일하고 좋고 크고 화려하고 우아한 것들은 고난이 없다. 고난을 자청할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 고난이 회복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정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여, 우리에게 안일한 그런 생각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호산나 하면서 환송할 때는 언제고 환영할 때는 언제고 내 생각, 내 욕심, 내 소원과 맞지 않는다 그래서 소리치며 못 박으라고 하진 않을까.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십니다. 주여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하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함께를 하시고 주여 아버지 가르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가르치고 주여 우리 모든 것들을 하시고 주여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주여 아버지 한국 교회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국 교회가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고난을 받으십니다. 오 아버지 유신에게 그러십니다. 우리가 사버려 다니게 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그러십니다. 만왕의 왕신 예수님을 그러십니다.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주님 따로 그러십니다. 너를 나는 너를 예수를 부인하고 아버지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러 주님을 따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고난을 받지 않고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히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두 모두 그러시고 오 아버지 얼마나 그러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소망하게 그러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온전히 그러십니다. 주여 아버지 세상에 그러시고 아버지 모두 그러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는 그러십니다. 아버지 그러시고 주여 아버지 아버지가 그러십니다. 허송세월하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이 언제 부르실지 모르는데 아버지 주님 앞에 나가서 아버지 참으로 모든 것들을 주십니다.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난 널 모른다고, 난 널 모른다고, 난 널 모른다고 부인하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여 참으로 아버지여 비극적인 사건이 나지 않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벌레 같은 우리를 그러시고 아버지 만왕의 왕신 주께서 모든 것들을 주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를 그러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한국교회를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문제를 하나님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역사를 하나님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주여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그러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그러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그러십니다. 아버지 그러십니다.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시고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 그러시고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국교회를 살려 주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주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승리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흠도 없고 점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아멘.
죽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더럽고 추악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죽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 사랑을 받고 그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고 사명을 받고 목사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교회를 주님 피값으로 세워주셨는데, 주님, 우리가 관점이 달라서 주님과 생각이 달라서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해서 주님이 지금도 통곡하고 계시니 우리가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배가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강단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영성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한국교회가 살아날 수만 있다면 우리 자신을 전제로 드릴지라도 주여, 주님 앞에 다 모든 것들을 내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주의 이제 이름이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해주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로 복음이 실려 나눌 수 있는 선교의 선교 대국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한국 복음통일 세계 선교를 속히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